검찰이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혐의로 구속 기소했습니다. 검찰은 증거인멸 우려가 해소되지 않았다며 구속 만료 전에 기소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와 국가주요기관 마비 시도 등의 혐의를 받고 있으며 이에 대한 법적 심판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검찰 관계자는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히 수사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정치권뿐만 아니라 국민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고 있으며 국론 분열과 사회적 불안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 시국을 바라보며 불안해하는 많은 국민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위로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세상의 권세가 흔들리고 정의가 희미해질 때에도 주님은 공의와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세상의 불확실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상황이 어렵더라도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의인은 환난을 많이 당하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시는도다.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결국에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으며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이야말로 하나님께 의지하며 서로를 위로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해야 할 때입니다.